채팅창 바로바로 띄워야 될 거 아니야! 자, 이제 여러분들이 도네를 할 경우에 재밌는 것들이 일어납니다. 일단 천 원으로 도라에게 이십 초 동안 양양 손을 끼워줄 수 있고요. 그래서 약간 뚫리게 와! 네, 이렇게 만 원을 줄 경우에 도라가 감전당합니다.
뭐야? 귀엽다 그럴 때마다 질색하더니 대놓고 귀여운 걸 가져왔잖아?
Fuck you. 고양이 손이라 fuck you가 안 된다고? 되는데? 되는데 이거사? 되는데 이거사?
고양이 손으론 귀엽다 그래도 fuck you 못하죠? 님이 뭘 할 수 있죠?
이십 초 동안 하고 있으면 돼.
펀치도라 존나 귀엽네. 고양이 손 너무 귀여워서 천원 펀치를 멈출 수가 없어.
냥, 이치니상, 냥, 아리가또. 됐냐! 그냥 날 괴롭히고 싶은 거잖아. 물론 내가 넣은 거긴 하지만.
야옹 한번 해주시죠.